차성현 감독이 이끄는 지에스칼텍스입니다. 일 번 자리 세터 안혜진, 이 번 센터 김현정, 삼 번 라이트 알리, 사 번 레프트 이소영, 오 번 센터 문명화, 육 번 레프트 강소휘. 오늘 지에스칼텍스의 제일 리베로 나현정. 박미희 감독이 이끌고 있는 흥국생명입니다. 오늘 조송화 선수의 어깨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김다솔 세터를 스타팅으로 뛰게 됐고요. 이 번 자리는 센터 이주아, 삼 번 레프트 김미연, 사 번 라이트 톰시아, 오 번 센터 김세영, 육 번 레프트 이재영, 제일 리베로 김혜란입니다. 아주 두꺼운 방패가 통할지 일 세트로 들어가겠습니다. 안혜진 짧게 뒤로 알리 디그 성공. 이재영의 수비 이어서 공격으로 갑니다. 김미연 블로킹 잡았습니다.
안쪽이죠. 자, 일단 흥국생명 입장에서는 지금 알리 선수를 디그를 했다는 것은 상당히 좋은데요.
네,
여기서 득점이 나야 되거든요.
김미연 백토스 외발 푸시로 처리합니다. 언더핸드 토스 높게 띄워놓고 톰시아 강타 들었습니다.
아, 톰시아 선수 지금 정말 좋았네요.
예, 블로킹 성공 팔백 개를 V리그 삼 호 기록으로 달성하게 됐습니다. 이재영 꽂힙니다.
아, 아, 글쎄요. 지금 이 볼은, 이 공격은 정말 지금 박미희 감독도 엄지척을 했잖아요.
그렇죠. 공격에 대한 부담감, 득점에 대한 부담감이 좀 덜어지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언더핸드로 띄워주는 김다솔 오픈 연타 잡았습니다. 중간에 커트. 안혜진 왼쪽 퀵 오픈 강소휘 직선 들어옵니다.
네. 아, 지금 안혜진 세터가 물러서면서 연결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볼이 좀 짧았거든요.
네, 짧게 끊어쳤고 김다솔 퀵 오픈 이재영 블로킹 잡았습니다.
아, 블로킹 득점이에요.
아, 조금 전에 이재영의 레프트 전이 퀵 오픈 페인트가 범실이었고 이번에는 상대 벽에 걸렸어요. 점수는 두 점 차. 리시브가 흔들립니다. 언더핸드 토스 왼쪽 갑니다. 이재영 연타 디그 안혜진 가운데 후위 김혜란의 디그 김미연 이재영 각을 만들었습니다. 안혜진 에이스 성공!
아, 아, 글쎄요.
김현정.
일 세트에 김현정 선수의 활약이 심상치가 않네요.
예, 그렇죠.
그런 거죠.
리시브가 됐고 김다솔 퀵 오픈 톰시아 터치아웃 됩니다.
아, 지금처럼 이 부분이거든요.
예,
깨끗하게 연결만 해주면 됩니다.
경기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브에이스까지 동점타를 날립니다.
안쪽이에요. 아, 김미연 선수가 이렇게 서브가 터져준다면 공격에서 일단 잘 되기 때문에 서브도 같이 터져주거든요.
예, 김미연 짧게 쳤습니다. 흔들린 뒤에 언더핸드로 뛰었습니다. 백어택 어택 커버 없습니다.
아, 나이스 공격.
세 명의 블로커 알리를 에워쌉니다. 사 대 십삼 톰시아의 서브 표승주가 받았습니다. 이고은 리시브 이후에 공격으로 표승주.
아, 이 선수가 지금 웜업존에 있으면서 들어갔을 때는 본인의 실력 이상을 해주고 나오는 선수거든요.
예, 동점 블로킹. 이고은 왼쪽 퀵 오픈 신현경의 디그. 김다솔 왼쪽 열어줍니다. 이재영 푸시 어택 커버 이주아. 이번엔 뒤로 라이트 백 어택 톰시아 꽂힙니다.
아, 좋았어요.
톰시아의 역전 득점.
아,
코스가 예리합니다. 어렵게 살렸고 백어택 페인트 나현정 잡았습니다. 이고은 짧게 후위 푸시 중간에 커트. 김혜란 높이가 맞지 않습니다. 넘기질 못하는군요.
아, 정말 두 팀 다 발놀림이 상당히 좋거든요.
예, 예. 십팔 대 십구 한 점 차. 이고은 알리 넘어왔습니다. 다이렉트 킬 표승주.
네. 아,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표승주 선수입니다.
서브 조송화 십구 대 이십. 약간 때리는 리시브가 됐고요. 이 볼을 넘겼습니다. 찬스볼 흥국생명 동점의 기회. 퀵 오픈 김미연.
아,
역시 장소연 위원의 얘기처럼 오늘 흥국생명의 키 플레이어는 김미연 아닐까요? 가 들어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십이 대 이십이 동점. 안혜진 퀵 오픈 라인 안쪽입니다.
안쪽이에요.
아, 오늘 일 세트 초반부터 지금 정말 촘촘해요. 김미연 잘 들어갔습니다. 안혜진 뒤로 오픈 스파이크 블로킹!
아, 블로킹 성-
스무스 듀스 이재영!
아, 이재영 선수의 블로킹 득점이 심상치가 않아요.
예, 이재영 오늘 블로킹으로 이 득점째 길었습니다. 다이렉트 킬! 이 볼을 받아냈어요. 나현정 잡지 못합니다. 세트포인트를 빼앗아오는 흥국생명입니다. 처음으로 지에스칼텍스전 승리를 따낼지 중요한 일 세트. 올라갑니다. 왼쪽 전위 길게 아웃됐나요? 이 볼은 아웃됐다는 판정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지에스칼텍스는 활용할 수 있는 비디오 판독이 없습니다. 최종 스코어 이십육 대 이십사. 역전에 재역전을 거듭한 끝에 일 세트를 따내는 흥국생명입니다. 안혜진의 서브. 깎아서 올려주는 김미연. 김연아 뒤로 줍니다. 톰시아 연타 떨어집니다. 톰시아의 득점.
아, 글쎄요. 행운의 득점이라고 볼 수 있네요.
예,
지-
조송화, 이재영 잡았습니다. 그리고 넷 커버가 되지 않습니다. 어, 뒷공간에서 알리의 손에 걸리긴 했는데 다음 연결이 좀 매끄럽지 않은데요. 서브 김세영, 나현정, 안혜진, 가운데 후에 이소영 터치아웃 됐습니다.
네, 그렇죠.
예,
아, 전혀 예상치 못한 정말 기습적으로 들어왔네요.
예, 동점 강소휘, 김연아니 받았습니다. 조송화, 이동 속공 터치아웃 됩니다. 이주아.
자, 이주아 선수가 지난 경기에 이어서도 외발에서의 성공률이 매우 높고요.
예, 예, 깎아서 올려주는 이재영, 조송화 마중 나왔습니다.
상당히 떨어져 있고요. 아, 노마크예요.
김미연의 득점. 팔 대 구 한 점차. 이재영, 조송화 붙었습니다. 퀵 오픈 넘깁니다. 찬스볼 지에스칼텍스 동점의 기회. A 속공 터치아웃 문명화.
네. 확실히 이전 경기와는 다르게 좀 가운데 쪽을 많이 살려가고 있는 지에스 칼텍스입니다.
예, 구 대 구 동점. 이재영 리시브가 흔들렸습니다. 높게 줍니다. 김미연 직접 어택 커버 더듬다가 여기에서 랠리 종료 선언됐습니다. 더블 컨택 범실.
네, 그렇죠.
십일 대 십 한 점 차.
신현경의 리시브마저 흔들립니다. 이재영 연타로 뚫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게 한번 때려줬기 때문에 본인의 그 리듬을 찾아가는 이재영 선수입니다.
보면은 참 초조해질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이고은 붙었습니다. 푸시로 처리합니다. 어택 커버. 다시 이고은 왼쪽 강소휘 디그 신현경 조송화 왼쪽 합니다. 이재영 뚫었습니다.
네, 그렇죠.
이재영의 직선 지그시 깨물고 있던 이소영 리시브를 흔들어 놨습니다. 퀵 오픈 디그 톰시아 오픈 스파이크 어택 커버 없습니다. 블로킹 득점.
아, 커버는 철저하게 해줘야 돼요.
흔들렸습니다. 때리지 못하는 이소영, 이재영 세 걸음 움직인 뒤에 조송화 긁어내립니다. 몸을 던졌고 왼쪽으로 갑니다. 이소영 강타 준비 라인 안쪽 이소영의 득점.
안쪽이에요. 아, 지금 볼은 정말 이소영 선수가 잘 때렸네요.
예,
아,
이고은 퀵 오픈 물러서면서 올렸습니다. 조송화 이재영 one hand 캐치. 그리고 오른쪽 합니다. 표승주 각은 크로스밖에 없었습니다. 김해란 톰시아 꽂힙니다.
아, 나이스 공격이에요.
베로니카 톰시아 진 선수로 바꿨습니다. 리시브가 흔들린 뒤에 서브 에이스 김미연 완전히 쐐기를 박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 김미연 선수의 이 서브 타임 때 계속해서 리시브가 흔들렸고요.
그렇죠.
나왔고요.
예, 김해란 어려운 리시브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재영 어택 커버 되지 않습니다. 블로킹 득점.
네. 안혜진 선수가 또 블로킹에서 강점이 있고요.
예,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어택 커버가 돼야 됩니다.
그렇죠. 박혜민 걸렸습니다. 서브 범실로 이 세트가 마무리됩니다. 일 세트의 양상과는 이 세트는 사뭇 달랐어요.
네, 블로킹과 디그도 잘 됐고요. 또 이재영 선수가 이 세트에서 활약이 좋았죠.
예, 삼 세트로 들어가겠습니다. 조송화의 서브 길었습니다. 서브 범실 보려고 세 시즌 전 기록까지 찾아봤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톰샤의 공격 터치아웃 됩니다.
아,
십육 득점째. 점토스 A 속공 수비가 됐습니다. 김미연 높게 볼은 때리지 못합니다. 한 점 차로 갈 수 있는 기회. 안혜진 백어택 안쪽입니다.
안쪽이에요.
강소휘 여깁니다. 이번 시즌부터는 접지면이 기준이다 보니까
확인 결과 아웃으로 판독되었습니다.
네, 아웃이었습니다.
자, 지에스 칼텍스 입장에서는 이전에도 얘기했지만 정말 아쉬운 부분이 많아요.
예, 그러니까요.
이렇게 살짝 살짝 벗어난단 말이죠.
예, 공간이 별로 없을 정도로 오늘 가득 메워주셨거든요.
네.
경기 이어집니다. 안혜진 연타 처리 어택 커버 됐습니다. 바로 때립니다. 하지만 라인 밖으로 가는군요.
자, 이런 것도 지금 범실이 되고 있고요. 이전 같으면 득점이 났을 공격이거든요.
예, 예리한 토스 이고은, 표승주, 김해란 디그, 김미연이 갑니다. 연타 볼 던졌고 어렵게 올려준 볼을 넘겼습니다. 조송화 이동 속공, 뒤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네.
블로킹 득점.
아, 오늘 이 분위기를 조금씩 가져올 때는 블로킹 득점도 한몫 하네요.
네, 표승주 오버핸드 패스 김미연 왼쪽 열어줍니다. 외발 스파이크 나현정 볼 밑에서 왼쪽 줍니다. 퀵 오픈 터치아웃 강소휘.
네. 아, 지금은 이고은 세터가 정말 잘 밀어줬어요.
예,
깨끗하게 연결해줬기 때문에.
서브 코스 예리합니다. 서브 에이스로 갑니다. 동점타.
자, 이렇게 서브가 들어간다면 경기 또 모르는 거죠.
예, 자, 조송화 톰시아 어택 커버 김해란, 신연경, 이재영 직선 달려갑니다.
아, 수비됐어요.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넘기는 표승주입니다. 과연 조송화의 선택, 퀵 오픈 이재영에게 득점으로 지금 억제를 시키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이고은 붙었습니다. 왼손 처리 어택 커버, 다시 이고은 뒤로 백어택 알리, 점프 토스 퀵 오픈 알리의 수비, 그리고 이 볼은 터치아웃 됩니다.
자, 네.
십칠 대 십삼, 구 대 십삼 톰시아, 안혜진 가운데 후위 알리, 단번에 포인트가 나진 않습니다. 이재영 페인트 손을 뻗었고 다시 갑니다. 때리지 못합니다. 톰시아, 조송화, 퀵 오픈 이재영, 상대에게 자비를 베풀지 않습니다. 주도권을 쥐고 있는 흥국생명입니다. 안혜진 백토스 후위 공격, 오버핸드 패스 조송화 왼쪽에서 이재영의 페인트 더듬다가 놓칩니다. 완전히 쐐기 흥국생명. 안혜진, 알리, 이재영이 잡았습니다. 조송화 그리고 공격으로 이재영 어택 커버 김해란 다시 갑니다. 이번엔 오픈 스파이크 나현정 디그, 안혜진 백어택 알리 터치아웃.
아, 좋아요.
십사 대 이십사. 또 중요하지만 승점을 쌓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그렇죠.
퀵 오픈 이재영, 경기를 끝내는 이재영, 그리고 흥국생명입니다. 이제 흥국생명은 이번 시즌 지에스칼텍스에게 완벽한 설욕전에 성공했습니다.